농막의 차이는 어떻게 있을까요?
아, 농막이요.
지금 농업인 주택, 농가주택, 농막하면 농지에 대해서 뭐 집 짓는 건 다 아니에요. 또 다른가요?
이거는
농막?
주택입니다.
그러네요. 주택이네. 아, 농막은 창고인가?
주택이죠. 그렇죠. 이거는 건축허가를 받아야 되겠죠.
아, 네.
그렇죠.
네.
그런데
농업인 주택도 건축허가를 받고.
농막이라는 건 말이에요.
음,
주택이 아닙니다.
네. 간이시설.
간이 시설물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농막이라는 부분은 기본적으로 농지나 임야에 가능한데, 제가 유튜브에 올렸습니다만은 임야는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음, 네. 음, 네.
이거 차이는 뭐냐면, 일단은 농지는 도시민도 내가 농지만 있다면 농막이 설치가 가능합니다.
음,
근데요, 임야는 도시민이 내 임야를 갖고 있다고 해서 농막을 설치를 못합니다.
음,
임야는 위험하잖아요. 불 한번 나면 논밭은 동네 주민들이 와서 그냥 바게스로 그냥 물 뿌려서 끌 수 있어요.
음.
하지만 산은 한번 훅 하게 되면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음,
그래서 도시민들은 못 들어가고 여긴 임야에 농막을 지을 수 있는 사람들은 지금 아까 농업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은
농업인,
농업인,
축산업, 임업인.
축산업자,
음,
임업인 등
네.
나름대로 도시민하고 틀린 거죠.
네.
그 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에 한해서만 농막이라는 부분을 설치할 수 있게 해주게 하는 겁니다.
음,
왜? 농업인 이런 사람들도 산에서 나름대로 어떤 경작할 수 있는 부분이고, 축산업자 짐승들 방목해서 키울 수도 있고, 이거 나름대로 뭐 약초를 재배한다든가 뭐 나름대로 이렇게 이런 특수 목적이 있겠죠.
음, 네. 음,
이런 사람들도 조차도 또 할게요라고 바로 농막 설치하는 게 아니라 신고이지만 준허가를 받습니다.
음,
정확히 이 임업 경영 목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정확히 맞을 때 승인을 해주는 겁니다. 신고이지만 물론 농막의 규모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임야에 들어가는 농막 사이즈는 그렇죠.
200.
농지에 들어가는 농막은 그렇죠.
20.
평으로 따지면 한 6평 정도 이렇게 하는 부분에서 이 농막인 농지와 임야인데 보통 우리들 생각하는 농막은 이 부분을 생각한다 그러면 내가 농지만 있다면 도시민이라도 요걸 설치할 수 있습니다.
간이 시설물을 잘 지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럼요. 이거를 지금 워낙 잘 나와서 그렇죠.
창고처럼 짓는 게 아니라 내가 주거할 수 있는.
그럼요. 이 농막은 휴식 장소예요.
음, 네. 음,
창고 역할도 하고 일하다가 너무 힘들다.
음, 네.
잠깐 들어가서 쉬자 라는 개념이지 먹고 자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음.
이 개념하고 너무 틀리기 때문에 그래서 농막은
그러면 수도 전기는 되잖아요. 수도, 가스는 안 되는 거죠.
농막도 이제 신고입니다.
아, 그냥 신고. 네.
예, 허가가 있고요. 근데 신고입니다.
네.
가설물
음,
축조 신고를 하면 됩니다.
네.
그러면 되는데 이 신고를 안 해도 된다고 제가 얼핏 말씀드렸던 부분이 뭐냐면 신고를 안 해도 돼요.
음,
물론 수 있습니다. 근데 신고를 안 하고 하고 차이가 또 뭐냐면
음.
신고를 하고 신고를 안 할 경우 신고를 하게 되면은 뭘 주겠죠? 그게 뭐냐면은
신고 필증.
신고 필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신고 필증을 주게 되면 그거하고 뭘 하느냐? 이걸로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음,
전기와 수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신고를 안 한 경우는 뭐냐면은 내가 필증을 받았어.
네.
이렇게 하려고 필증을 받았는데 이 농막이 정말 오지야.
음.
전기 수도도 옆에 뭐가 있어야 땡기는 거고 전봇대가 있어야 전기를 땡기는 거고 수도관이 근처에 매립돼 있어야 연결시키는 건데 이런 게 주변에 없다 그러면 무의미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신고를 안 하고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물론 있는데 안 한 경우 있을 때는 나중에 민원들이 들어오면 그때는 과태료가 나갑니다만은 기본적으로는 이걸 받기 위해서 이것들을 설치하기 위해서 이 정화조라는 건 화장실을 만들 때 필요한 부분인데 제가 사용했던 거는 그건 지자체마다 틀립니다.
음, 음, 그렇죠. 음,
왜?
거기서 이제 상주하려고 네가 이렇게 만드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곳이 있고, 이게 기본적으로 농막이라는 부분인데, 원래는 이 부분으로 시작을 했지만 요즘은 어떤 개념을 많이 쓰냐?
음,
별장 개념.
음,
그냥 돈도 좀 힘든 세상이지만 마음이라도 좀 편하게 이거를 고급화시켜서 가격이 컨테이너 같은 경우는 중고 같은 경우는 400만 원에서 1,000만 원까지 있습니다.
음.
근데 고급집, 주택용으로 나오는 그냥 지게차로 떠가지고 갖고 오는 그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이 구조만 얘기한다 그래도 자체가 틀립니다.
네, 네. 음,
이 외관 자체, 인테리어 자체 통나무로 이런 식으로도 만들어 놓고 위에도 뚫어놓고 조망도 좋게.
음, 음.
그리고 중요한 게 약간 20제곱미터라면은 몇 평, 6평이죠.
네.
이제 여기를 하나 더 올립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밑에 깔린 부분이 6평이지만 위에다 어디 아파트 들어가면 상위층은 복층을 하는 것처럼 나름대로 계단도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서 2평 내지 4평까지도 아니면 전체를 해가지고 이 공간을 넓혀서 사용도 하고 이쁘게도 만듭니다.
음. 그렇죠. 네. 펜트하우스. 네.
이 농막은 한 필지 하나만 들어가는 겁니다.
면적은 상관없네요.
네, 한 필지 하나인데 연결은 안 됩니다. 뭔 말이냐? 내가 지금 이 농지에다가 컨테이너를 하나 놨어.
음.
두 개를 못 놓는다며. 필지가 하나야 되니까.
내 옆에 필지에다가.
그렇죠. 내가 여기를 만약에 필지를 해가지고 또 컨테이너를 만들어서 연결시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12평 그렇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필지별로 하더라도 연결은 안 된다.
그건 안 된다. 아, 네.
떨어뜨려야 된다.
음,
또 그런 조건들이 있습니다. 안 그렇게 되면은 뭐 어디 진짜로 외곽에 나가면 이런 걸로 간이 방가늘처럼 만들어 놓고 여름에 겨울에 장사할 수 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연결은 안 된다. 그래서 얼마 전에 가수, 아니 가수가 아니라 축구선수 누구라고 말씀드렸죠. 송 누구 있습니다. 그 사람도 자연인처럼 가수였지만 그 사람도 컨테이너가 연결되어 있진 않아요.
네. 음, 음,
왜? 이런 식으로 법이 개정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 있고 옆에 떨어뜨려서 하나.
아, 네.
자기도 이왕 붙여놓으면 좋죠. 이쁘게. 근데 법의 규정에 의해서. 왜? 이 목적이니까. 이 목적이 아니니까. 근데 이런 농막도 말입니다.
네.
내가 여기를, 이 농막 자체가 이동이 가능해야 되는 겁니다.
음.
그거를 가설물로 보는 거지. 이게 타설, 결국 콘크리트 같은 걸로 묻어버리게 되면
타설하고 위에다 그걸 올리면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
타설 자체가 되면 고정이 되면 이제 허가로 가야 됩니다.